thank <laughs> you

l 러설수 없어요! o p sir. Let u 이 stop, sir. Let us stop, sir. Let us stop, 생 i r Let us stop, 이 i r Let us stop, sir. Let us s 빨리 끝내 버리자고요. 제 실력이 궁금하신가요? 숨어도 세용 앞려 몽말이다고 몽말이다고 몽땅 부사버려 숨어도 세고앞생님이 하는 건잘 봐. 몽나 없어요. 땅부사버려 몽말이다고 숨어도 세용 앞서 쳐 보시죠. 못나설수없 몽땅 어? 부서져버려! 어? 그 <목소리> <목소리> 무슨 일이 있었어?